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오징어 게임이 세계 각국에서 한국 드라마 최고 순위 기록을 갈아치우는 등 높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넷플릭스가 정식으로 서비스되지 않는 중국에서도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중국 최대 소셜미디어 웨이보에서 23일 오후 1시 기준 오징어 게임 해시태그는 15만 8천에 언급됐으며 검색 조회수 역시 7억 2천만에 이르는 등 중국 현지인들의 반응이 심상치 않습니다. 오징어 게임은 웨이보 인기 검색어 순위 4위를 차지하기도 했는데요. 웨이보의 오징어 게임을 검색하면 구체적인 작품 설명이 등장하며 해당 작품의 미리 보기 영상과 화면 캡처 등 여러 게시물이 나옵니다. 뿐만 아니라 틱톡에는 중국어로 오징어 게임을 검색하면 줄거리를 소개하는 영상들이 다수 올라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중 일부 영상은 70만 회 이상 재생될 정도로 높은 관심도를 증명했는데요. 중국의 영화 드라마 사이트에서도 오징어 게임을 본 후 평점을 매긴 이들이 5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넷플릭스가 중국 시장에 진출하지 않았고 2016년 한국 콘텐츠 유통을 규제하는 중국 정부의 한한령 조치가 이어지고 있는 점을 감안하면 오징어 게임에 관한 이 같은 반응은 가히 폭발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러나 이는 중국 네티즌들이 불법적으로 유통된 드라마를 시청했을 가능성이 크다는 사실을 뜻하기도 합니다. 한국국제문화교류진흥원 관계자는 한한령 이후 중국인들이 접하는 한국 드라마 가운데 정식 판권을 수입해 합법적으로 방영되는 경우는 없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중국 현지 SNS상에는 오징어 게임에 관한 영상이 줄줄이 올라오고 있고 네티즌들은 이에 대해 토론하는 등 활발히 소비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중국 네티즌들은 오징어 게임 관련 영상의 댓글로
이 드라마에 나오는 게임은 정말 소름 돋고 인간미를 느끼게 한다.
봤는데 남자 주인공의 단점이 많긴 하지만 그래서 더 리얼하다.
아직 안 봤는데 친구들이 꽤 괜찮다고 해서 볼 생각이다.
마지막에 정말로 놀랐다.
두 번째 시즌이 필요해요.
등 구체적인 감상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이에 한국 네티즌들은 불편한 기색을 내비쳤습니다. 각종 국내 커뮤니티에는
또 불법으로 보고 있네.
곧 오징어 게임이 중국 기원 민속놀이라고 주장할 듯.
표절작 나올 예정.
돈 내고 봐라. 이젠 말하기도 입 아프다.
중국이 중국한 건데 뭐.
등의 반응이 보였습니다. 한편 오징어 게임은 한국 드라마 최초로 미국 넷플릭스 전체 1위를 차지하는 쾌거를 달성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홍콩, 대만, 베트남 등 아시아와 사우디아라비아, 아랍에미리트 등 중동권에서도 1위에 올라 총 23개국 차트의 정상을 차지했습니다. 스트리밍 순위 사이트 플릭스 패트롤이 집계한 넷플릭스 드라마 순위에서도 22일 기준 전세계 종합 2위를 차지하며 한국 드라마로서는 최고 순위를 기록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